자리에 앉아 허리를 폅니다. 고개는 숙이지 말고 살짝 들어 칠판을 향합니다. 호흡을 할 때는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. 오늘은 작은 배려의 힘을 생각해 볼 거예요. 작은 배려. 배려는 아주 작은 행동에서 시작돼요. 하지만 그 작은 행동은 친구의 마음을 크게 움직일 수 있어요. 친구가 떨어뜨린 연필을 주워주는 것, 친구가 슬퍼할 때 옆에 앉아주는 것, 내가 먼저 문을 열어주는 것, 이런 행동은 모두 배려예요. 배려는 말보다 더 큰 힘을 가질 때가 있어요. 말하지 않아도 행동으로 마음을 전할 수 있어요. 친구는 그 배려를 느끼고 나에게 고마움을 느껴요. 그리고 그 고마움은 다시 배려로 돌아와요. 배려는 마음을 돌고 도는 따뜻한 선물이에요. 이제 상상해 봅니다. 내가 친구에게 작은 도움을 주었을 때 친구가 웃으며 고마워 라고 말해요. 그 순간 내 마음도 기쁘고 따뜻해져요.
배려는 나를 더 멋진 사람으로 만들어줘요. 친구를 생각하는 마음, 먼저 행동하는 용기, 그것이 배려의 씨앗이에요. 오늘 하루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배려는 무엇일까요? 친구 이야기 들어주기, 먼저 인사하기, 조용히 기다려주기. 그런 행동이 모두 배려예요. 배려는 특별한 기술이 아니에요. 마음을 조금만 더 쓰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마음은 친구의 하루를 바꾸기도 해요. 마음속으로 말해줍니다. 나는 작은 배려로 큰 기쁨을 줄 수 있어. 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야. 오늘 나는 배려를 실천할 거야. 이제 음악이 끝날 때까지 조용히 명상해 봅니다.